판결문이 있는 경우에도 채무자가 돈을 지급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법원으로부터 승소 판결문을 받았더라도 채무자가 자발적으로 금전을 지급하지 않는다면 강제집행 절차를 통해 권리를 실현하셔야 합니다. 먼저 판결문에 집행문을 부여받은 뒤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 압류, 추심, 경매 등의 집행을 신청할 수 있으며 이를 위해서는 채무자의 주소, 직장, 부동산, 금융자산 등 재산 정보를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만약 채무자의 재산 현황이 불분명하다면 법원을 통해 재산 명시 신청을 하거나 재산조회 제도를 활용하여 금융기관, 부동산, 차량 등 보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채무자가 재산 명시 명령을 이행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기재할 경우 감치명령을 청구할 수도 있어 일정한 압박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절차는 다소 복잡하고 시간이 걸릴 수 있으나 강제 집행을 정확히 진행하면 실질적인 회수가 가능하므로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며 필요시 장기적인 분할 지급 조정이나 채권 양도 등의 방법도 함께 고려해 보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